안녕하십니까. 이롬플러스 마스터 박우성입니다. 오늘은 생식의 효능, 그 첫 번째 순서로 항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황성주 박사님께서 암 환우들을 위해서 생식을 개발하셨다고 하는 이야기는 어디서 들어보셨죠? 못 들어보셨다고요? 네, 여기서 들어보십시오. 많은 암 환우분들을 직접 또 진료하고 만나면서 황성주 박사님이 가장 크게 고민했던 것이 바로 이 점이에요. 어떻게 하면 암에 걸리지 않고 어떻게 하면 나의 가족은 암에 걸리지 않는 식사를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수많은 환우분들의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또 그런 식사를 찾아보다가 마땅한 식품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직접 생식을 개발하시고 더 업그레이드 하시고 과학화하시고 대중화하신 분이 바로 황성주 박사님이시죠. 그 중에서 바로 이 생식의 효능, 오늘은 그래서 생식이 어떻게 항암하는지, 암을 이겨내고 암을 누르고 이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암하면 현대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암이죠. 그런데 이 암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세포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나 암을 전염당해서 암 걸렸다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네, 암에 감염됐어 라고 하는 사람도 없죠. 암은 뭐예요? 스스로 키웁니다. 스스로 키우는데 어떻게 키우느냐? 나의 세포, 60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진 나의 몸의 일정한 한 부위에서 원발 부위라고 하죠. 처음 암이 발병하는 부위에 이 세포의 돌연변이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 돌연변이라는 것은 무엇인고 하니, 세포는 마치 모든 생명이 그렇듯이, 생물이 그렇듯이 태어나서 자라고 증식하고 분열하고 죽어야 되는데 그 적절한 시점에 죽지 않고 계속해서 증식하는 것이 바로 암세포입니다. 그래서 주변을 더 장악하고 이 에너지를 몰래 뺏어 먹기도 하고, 그러면서 우리 몸에 있는 면역계를 교란해서 공격하지 못하게 만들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세포가 스스로 죽는 이 과정을 유식한 용어로 좀 똑똑한 척하게 해보겠습니다. apoptosis라고 얘기를 해요. 이 apoptosis라고 하는 이 세포가 스스로 죽는 과정이 깨어진 그 상태가 바로 암이라고 볼 수가 있죠. 대표적으로 우리 요즘에 아주 문제가 많이 되고 있고 또 식생활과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게 바로 대장암과 유방암이잖아요. 그런데 이 대장암 억제, 유방암 억제가 생식에 아주 긴밀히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습니까? 이 CT-26은 결장암을 유발하는 요인이고 AOM은 대장암을 유발하는 요인이에요.
이전 포스팅에서도 대장암 말기가 되도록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조용하게 잠식하는 것이 바로 암이죠. 네, 이 생식의 효능으로 대장암 환자에게 또 많은 암 환자에게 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것이 이렇게 임상으로 실험으로 밝혀졌습니다. 위에 두 실험을 보면 대장암과 유발암 인자를 억제시키거나 또 이미 발생한 암 조직도 그 크기를 줄인다는 것이 실제 임상 실험으로 논문을 통해서 발표가 되었죠. 자, 또 하나 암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체내의 활성산소죠. 이 활성산소는 아주 불량합니다. 그래서 주변의 세포를 손상시키고 또 돌연변이를 촉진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 생식만 한 것이 없죠. 자, 이렇게 이 생식에 함유되어 있는 풍부한 항산화 물질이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세포를 보호하고 항암 치료의 부작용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항암 치료에 미치는 영향도 그래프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5-FU, 이게 바로 이제 항암제인데요. 이 정상군에서 이 항암제가 투여가 되다 보면 뭐가 팍 떨어집니까? 적혈구 수치가 이렇게까지 떨어집니다. 네, 이렇게 적혈구 수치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생식을 섭취했더니 어떻더라? 네, 거의 정상 수치에 근접하는 80% 이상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마찬가지로 우리 맨날 이 면역력 얘기할 때 가장 언급 많이 되는 것이 백혈구죠. 또 NK세포죠. 이 백혈구 수치도 이 항암을 하면 여러분 항암 치료 얼마만큼 힘든지 들어보셨죠? 네, 직접 겪진 않으셨어도 이 뭐 드라마를 통해서나 영화를 통해서나 머리도 빠지고 손톱도 빠지고 얼마만큼 힘든지 여러분들 아마 간접적으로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왜 그러냐? 이렇게까지 백혈구 수치가 바닥을 칠 정도로 우리의 정상적인 세포, 정상적인 조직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항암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백혈구 수치도 생식을 먹었더니 어때요? 네. 물론 이 정상 수치만큼은 아니지만 이 처음 이 항암제가 투여됐을 때보다는 월등하게 거의 2배 가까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실제 생식은요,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암을 예방하고 또 항암 치료를 돕고 또 이미 발생된 암 조직도 줄이는 데 역할을 하는 그런 살아있는 생명식입니다. 이것은 비단 암 환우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아직 암에 걸리지 않은 우리가 또 100세 시대를 살면서 암에 걸릴 가능성은 모든 사람들에게 거의 절반 가까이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앞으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미 이 전체 인구에서 3분의 1은 본인이 평생 동안에 3분의 1 정도는 암을 경험한다고 얘기하거든요. 이제 앞으로 수명이 더 길어질 거기 때문에 암은 그래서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다. 그렇다면 아직 암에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최상의 식사로 관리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고 병원에 가지 않는 것이 최선이다. 네, 암보험 들었으니까 보험금 타야 된다고요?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죠. 그리고 그렇게 암에 걸리는 몸이 만들어지면 그 다음부터 치료하면 끝날까요? 아닙니다. 내 식생활과 생활 방식을 바꾸지 않은 이상 암은 또 찾아오고 재발되고 전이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캔서프리 월드, 암이 없는 세상은 생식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생식의 효능을 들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